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칠백억 대한민국이에요. 칠백억 한국 스쿼드 사일삼은 어떤 게 좋을까요? 추천 부탁드립니다. 저는 윙에서 빌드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크로스 올리거나 개인기 치고 들어가서 슛 보는 느낌이랄까? 어, 대한민국은 주면에 넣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죠. 뭐 이런 건 이미 다 아실 것 같고 그냥 다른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어, 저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이공이이 대한민국 케미 박해요. 급여도 넉넉하니까 나중에 양발 조규성으로 바꾸셔도 상관없어요. 양발 조규성 오카로 나중에 바꾸실 때 어, 체감은 막 큰 폭으로 좋아지는 느낌은 없을 거예요. 아, 물론 양발 메리트가 크다는 확실합니다. 중거리 스타일은 또 아니신 듯해서 윙에 황희찬을 넣었는데요. cutback이나 박스안 슛은 괜찮아요. 빠르고요. 퍼터 좀 잘 먹는 것 같아요. 황희찬은 육 화 이상 쓰는 게 좋은 것 같은데 돈이 안 되니까 우선 오 화 쓰시고요. 여기 설기현은 안정환 사카 고려해 보셔도 괜찮아요. 설기현은 전에 제가 강화 붙여서 윙이랑 톱, 공미 다 써봤는데 어, 저는 괜찮았는데 인벤평 보니까 좀 갈리더라고요. 체감은 키가 큰 것 치고 괜찮았는데 아, 그렇다고 막 엄청 부들부들한 체감은 아니에요. 키에 비해 괜찮다 이런 느낌이에요. 헤더도 좋았고 사람마다 좀 평가가 좀 다른 선수인 것 같아서 한번 써보시고 별로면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지동원 오카 쓰셔도 상관없고 박주영 공미로 쓰셔도 상관없고 안정환 사카 쓰셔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손흥민은 딱히 부연할 게 없고요. 손준호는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약발 삼 제외하면 무난한 숨이에요. 어, 스탯은 이렇습니다. 케미용으로 넣었고요. 이공이이 대한민국 케미 받으면 엄청 느린 것도 아니에요. 그리고 그 다음 센백에 김민재 짝인 권경원은 어, 좀 비싸긴 하지만 특성 케미 받으면 엄청 느린 센백도 아니고 김민재보다 역동작 체감이 덜할 거예요. 김영권 같은 경우에는 케이 이십이 칠 칸은 써줘야 쓸만하다고 생각해서 권경원을 넣었고요. 윙으로 게임을 푸시면 윙백도 센 게 좋아서 이 친구들 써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외에는 딱히 할 말이 없고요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재밌게 게임하세요.